안녕하세요. 동대문 채움입니다. 오늘은 서울은 눈이 펑펑 오네요. 첫눈치고는 굉장히 눈이 많이 온다 그래갖고 아침에 출근할 때는 눈이 왔다 오락가락 하더니 또 지금도 역시 눈이 엄청 많이 온다 그러네요. 우리 고객님 계신 곳은 어떠실까? 눈 오는 날 이렇게 화산 이런 거 입고 나가서 눈 맞고 그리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너무 어두운 거 하면은 좀 그런 것 같아서 첫 파트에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건데 요 핑크색 오리털 요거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요 바지는 누비 바지고 요 오리털, 요거 오리털 파카 기본 요렇게 누비가 이렇게 나와 있다고 지난번에 설명했던 그 오리털 요 점퍼입니다. 화사해서 색감이 예뻐서 인기가 꾸준해요. 저희가 요게 지금 그래서 요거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요게 안에 속티, 요 얼룩소티 제가 엄청 귀엽다 그랬죠? 요 속, 속티가 요렇게 나그랑 느낌인데 얘가 또 매력이 어떤 아이냐면 요 소가 요렇게 앞에 있잖아요. 뒤에는 꼬리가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꼬리 보이시죠? 꼬리 꼬리고 앞에는 얼굴. 그래서 조금 약간 좀 디자인 특이하고 예쁘고 안에는 이렇게 기몰해서 따뜻하고 칼라가 얘는 지금 소라색인데 칼라가 아이보리하고 두 칼라가 나왔어요. 근데 아이보리는 지금 물건이 주문 넣는데 안 나와서 저희가 못 보여드리는 거고, 소라색하고 두 개 이렇게 나와 있는 티입니다. 얼룩소티 사이즈가 팔이 이렇게 나그랑 느낌이라서 입었을 때 편하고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밑단도 헐렁하게 나온 거고 사이즈가 얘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 그런 티입니다. 그리고 요 바지 누비 바지, 이제 추워지니까 이런 누비 바지가 굉장히 우리는 많이 나가요. 안에가 누벼서 이렇게 나와 있고 통이 너무 크지 않고 적당한 코 통이긴 해요. 굉장히 따뜻하다 그러더라고. 가볍고 뒤에는 뭐 그냥 기본 모습 전체 고무줄이라서 얘는 이제 뭐 날씬한 육육칠칠 입어도 맞고 뭐 팔팔이 입으시면 그냥 딱 맞게 입으셔도 되긴 하는데 사실 입었을 때 이쁜 모습은 육육칠칠이겠죠. 이 바지 역시 누비라서 입으시면 편하고 아주 좋고, 저 핑크 저 오리털이 제가 이렇게 초록이랑 두 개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두 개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어떠세요? 초록도 예쁘고 핑크도 예쁘고 누비가 가운데 이렇게 돼서 나눠져서 누벼진 형태라 이랬고, 카라는 이렇게 차이나로 된, 얘는 모자는 없어요. 차이나로 된 아이고, 그리고 얘는 안에 요 티, 타임티라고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티예요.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요것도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 얘는 요 안감이 제가 밍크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밍크.
보이시죠? 이렇게 밍크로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해요. 얘는 그냥 후드면서, 그래서 요런 데다가는 이렇게 하나 걸치시잖아요. 그럼 아주 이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요것도 요 패딩 핑크 보여드리면서 초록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제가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컬러가 두 개 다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요거 바지는 저희 요거 블랙진 바지, 얘도 제가 입었을 때 핏이 예뻐서 저희 고객님들한테 많이 요거를 보내드렸는데, 이 바지가 어, 블랙진하고 이렇게 워싱청하고 컬러가 두 개가 나와요. 얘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스타일이 뒷주머니가 커서 멋스럽고, 근데 요것도 통이 크시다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사실 제 생각으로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laughs> 별로 이렇게 크다는 생각은 안 해요. 근데 또 이것도 크시단 분은 딱 붙는 거 입으시는 분들은 크다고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게 기모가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죠. 두껍죠. 요거는 제가 매번 드리는 보여드리는 이유가 너무 편하고 좋아서, 그래서 요걸 제가 몇 번 보여드리고요. 사이즈는 미디움 라지가 나와서 라지가 칠십칠 반까지 맞는다고 제가 요건 다시 말씀드릴 거예요. 팔십팔 맞는다 그랬는데 팔십팔이 사실 너무 타이트해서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몇 분이 요거를 너무 사이즈가 작다고 해서 제가 다른 걸로 교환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칠십칠 반까지 맞는다고 다시 말씀드리는 겁니다. 색깔은 워싱청하고 블랙진 두 컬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검정 색깔 한 벌 세트로 하셔도 되고 낱개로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요 검정색 요거는 저희가 가을부터 계속 팔던 거거든요. 여름에도 팔고 가을부터 팔던 건데 요거 아시죠? 요렇게 돼 있고 이너티 저희가 입혀 놓은 거고요. 뒤에 요렇게 요렇게 돼 있다고 디자인이 스타일이 요렇게 돼 있어서 편한 스타일이라고 보여드려서 아마 이거 아시는 분들은 저희 거 몇 번 구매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앞에도 요렇게 뒤에도 이런 스타일로 디자인을 넣어놔서 조금 세련돼 보이고 멋스럽고 약간 이렇게 에이라인 이렇게 이게 박시한 느낌이라서 크게 입으신 분들은 크게 입으셔도 되고 작은 분들은 그냥 할랑하게 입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모가 이렇게 빵빵해요. 얘는 엄청 따뜻한 기모. 그리고 요 안에 이너티는 지금 저희가 나시를 입혀놨는데 따로 돼 있는 거고요. 요 나시티로 요것도 긴팔 이너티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 이런 경우는 긴팔 같은 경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반팔 입은 상태에서 요걸 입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요 나시티로 된 이너티를 요거 이렇게 디필해 봤어요. 그리고 요 바지가 이렇게 같이 세트 느낌으로 나온 바지예요. 여기 포켓 보이죠? 이렇게 포켓이 있고 여기 다 이렇게 주름 여기를 절단해서 디자인을 이렇게 만드는 바지예요. 보이시죠? 어, 요렇게 요렇게 나와 있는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왕주머니가 두 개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다 이렇게 절개선을 넣어서 입었을 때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디자인이 있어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반백이라서 굉장히 편하고, 얘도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은 큰 사이즈까지 팔십팔까지 입으셔도 되는 사이즈라고 보셔도 돼요. 얘도. 근데 얘가 기모가 굉장히, 얘는 이제 신상 나온 건데 기모가 여기 굉장히 두껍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기모가 두꺼워서 입으시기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요 티는 라운드 티예요. 그래서 라운드라서 제가 조금 허전한 듯 해서 제 개인적으로 그냥 요 느낌을 스카프로 요거를 진열해 봤는데, 뭐 아무거나 집에 있는 거 이렇게 하나 입, 이렇게 스카프 하나 하시고 이렇게 라운드 티, 라운드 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얘, 요거에다가 위에 덧입어도 멋스러운 게 이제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롱 오리털을 준비해 봤어요. 어떠세요? 멋있죠? 요거는 사이즈가 얘도 팔십팔까지 입으셔도 돼요. 근데 얘는 디자인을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었어요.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요 똑딱이가 요렇게 돼 있어. 여기 요렇게 안 보여서 감춰져 있어 스타일이. 요게 똑딱이고 요렇게 그래서 붙이면은 자석으로 딱, 어, 들리셨죠? 그리고 여기 차이나고 여기 목선도 여기도 여기도 똑딱이가 있어서 추울 때는 여기도 여며도 돼요. 어디 갔어? 여기까지. 음, 어디로 갔어? 똑딱이가. 아, 여기 뒤에 있다. 그래서 이렇게 여매셔도, 여며도 되게 나와 있는 거고요, 얘는. 그리고 여기 팔도 이렇게 디자인을 삥을 이렇게 쳐서 좀 멋스럽게. 뒤에는 요런 스타일이라서 입었을 때 어깨선이 좀 넓어 보이지 않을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서. 어쨌든 롱 패딩인데, 그리고 보통 주름도 이렇게 보이시죠? 요런 스타일로 주름을 이렇게 해놔서 굉장히 따뜻하고 오리털인데 안 무거워요. 굉장히 가벼워요. 추운 날은 이렇게 딱 여미라고 이렇게 돼 있고, 아니면 이렇게. 그리고 이게 자석이라서 아주 멋스럽고. 음, 요거는 어구, 소리 들리죠? 자석이 알아서 쟤네가 다 알아서 그냥 척척 달라붙는 거예요. 이거 안감을 보여드리려 했더니 안에를, 안에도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이 마무리 하나하나 이런데도 요 자체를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여기도 정말 얘는 완벽해요. 완벽. 자석이라서 알아서 추운 날 입고 나가면은 척 달라붙게. 여기 카라가 굉장히 좀 특이하게 만들어서, 어머, 척척 소리 들리죠? 우리 고객님들. 음, 아, 여기구나. 이렇게, 이렇게 딱 매게끔 나와 있습니다. 이거 팔은 이렇게 돼 있어서 시보리가 살짝 돼 있어서 입었을 때 편한 느낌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롱이라서 좀 멋스러운 요 코트인 것 같아서 제가 요거를 준비해 봤습니다.
카라가 굉장히 좀 특이해요. 요거는 요거는 이제 뽀글이 원단인데 요게 조금 검정색이 약간 좀 귀여운 핏이라서 요걸 제가 준비해 봤는데 요건 사이즈는 안 커요. 근데 지지난번에 저희가 제가 방송해 드렸던 금요일날 방송했던 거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근데 그거는 주문한 한 다섯 분이 주문했는데 어, 물건을 지금 제가 예약을 잡아놨는데 아, 아마 요번 주쯤 나온다래요. 금요일쯤 나온다래서 금요일날 제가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릴 거고요. 조금 늦어져서 죄송하고, 그 아이는 굉장히 큰데 이 아이는 크진 않아요. 육육칠칠까지 입어야지 되는 옷이에요. 얘는 팔십팔은 안 되고, 그래서 칠십칠까지 입어도 돼. 육육칠칠, 오오가 입으셔도 요건 이쁠 것 같아요. 요건 좀 귀여운 핏이라서 제가 요거 준비해 봤어요. 여기 아이보리 있고 밤색도 나오는데 밤색은 다음 파트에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주문을 넣어놨는데 인기라서 안 나오는데 요게 사실은 양면이에요. 얘도. 근데 이거는 양면에 대한 그 카라는 이렇게 스텐 카라처럼 귀엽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소매도 이렇게 돼, 여기 디자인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소매도 기본 이렇게 접어서 긴 게 싫으시면 이렇게 접어서 입으시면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요건 양면이라서 뒤, 이쪽으로 입었을 때는 그냥 블랙, 그리고 이쪽으로 입었을 때 이렇게 귀여워서, 사실 근데 이쪽보다는 이쪽이 더 입었을 때 디자인이 이쁘긴 할 거예요. 입으시면은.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건 좀 귀여운 핏이라서 어떠세요, 고객님들? 귀엽죠? 여기다가 이렇게 후드티 같은 거 하나 입으셔도 되고, 이런 후드나 아니면 그냥 라운드티 입고 스카프, 이제 추워지니까 오늘같이 눈이 펑펑 오고 이럴 때는 스카프 하나 큰 거 매주잖아요. 그럼 분위기 있고 멋스러워요. 그래서 이 안에다 제가 저희 입는 거 플라워티, 후드티, 요것도 이너로 입기 그냥 딱 좋아요. 살짝 이제 기모가 조금 들어가 있어서 두꺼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컬러가 요게 지금 요게 먹색이고 아이보리, 핑크 이렇게 컬러가 나옵니다. 얘도 얘도 지금 컬러 요런 스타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바지는 우리 고객님이 요 바지를 입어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번 더. 스타일이 이렇게 나와 있고, 뒤에가 요게 포켓을 이렇게 디자인을 넣었어요. 굉장히 좀 멋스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한쪽은 접어 롤업 해놓은 게 뭐냐면 작으신 분은 이렇게 접어서 입잖아요. 그럼 좀 더 영해 보이지 않나 싶어서 제가 한쪽은 접고 한쪽은 그냥 민자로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름을 아예 박음을 이렇게 박아놔서 어, 배가 좀 불룩 나오는 느낌이 좀 없죠. 이럴 때는 아예 박음선을 해놓으면 포켓이 이렇게 있는 형태고, 어, 포켓도 엄청 커요 얘는. 그리고 요걸로 사이즈 어느 정도 조절이 되는데 얘는 칠십칠 반까지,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바지는 청바지, 요것도 기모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이제 추울 때 입으시긴 딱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지금 저희 청바지나 뭐 이런 거는 다 청바지 같은 경우는 다 기모 바지긴 해요.
어, 요거 구스 패딩, 시보리 구스 패딩이라 해서 저희가 요거는 매번 판매하고 있는 건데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구스라서 굉장히 추워지는 데 나가잖아요. 그럼 굉장히 방방해요. 그래서 너무 뚱뚱해 보이고 부해 보인다 그러는데 그거 정도를 감수하시는 분이 요런 건 주문하셔야 돼요. 오리털하고 틀려요, 구스는. 그래서 입었을 때 앞뒤가 방방 방방방방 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누비가 이렇게 이쁘게 돼 있고, 요거는 시보리예요. 시보리. 이렇게 시보리입니다. 이 아이는 후드가 아니고 시보리인데 여기다가 제가 후드를 이렇게 또 예쁜 후드를 디피를 했는데 요 후드도 저희 인기 엄청 좋은 후드예요. 이거 시보리라서 요 구스는 진짜 가벼워요. 근데 요것도 구스는 사이즈가 어, 한 칠칠 반까지 입으셔야 된다고 보시면 정말 가벼워요. 얘는. 그리고 입었을 때 이게 느낌이 이렇게 방방하기 때문에 요걸로 이제 요거 단으로 요걸 좀 줄여서 여기 밑에를 좀 줄이면은 좀 난데, 그렇지 않으면 뒤에 밑에가 너무 뜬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 정도 요거는 감수하고 입으셔야 되는 그런 요거는 구스 점퍼입니다. 그리고 요 이 후드티 요게 인기가 짱이야 우리. 근데 요건 사이즈가 제가 봤을 때 구구가 입으셔도 되게끔 크게 만들었는데 이 옷은 오버핏으로 헐렁하게 입는 그런 티예요. 그리고 요게 요렇게 돼 있어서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해요 얘는. 그리고 얘가 모자가 이게 패딩인데 가벼워서 요거는 뒤로 뭐 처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약간 세미 느낌 나게끔 나온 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요거는 요 뒤에 모자 패딩이 또 매력인 아이입니다. 얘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사이즈는 아주 커서 작으신, 크, 약간 큰 분이 그러셔도 요거는 아주 좋은 그런 패딩, 저기 요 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요 청바지, 아까 그 보여, 바지 보여드렸잖아요. 그 느낌 비슷하게 나왔는데 얘는 옆에 절개가 있고 앞겹 있는 여기 이렇게 주름이 있던 아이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모가 너무 잘 돼 있고요. 뒤에는 주머니가 왕주머니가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요. 옆까지 돌아와서 엄청 크게. 근데 이거는 보기는 굉장히 커 보이죠? 생각보다 실질적으로는 많이 안 큰 게 사이즈가 저, 쟤도 칠칠 반까지 밖에 안 돼요. 그래서 보기는 엄청 큰데 사이즈는 그렇게 많이 안 크고, 그 다음에 저 바지 같은 경우는 통이 커서 구매하신 분들이 구매하고 너무 크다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저런 바지 저희 거는 주문하시면 안 돼요. 저희는 옷이 대체적으로 다 제가 큰 바지를 좋아해서 딱 맞는 바지, 스키니 바지 이런 거 저희는 안 하거든요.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요거를 연이어서 보여드릴 건데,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여기 너무 반응이 좋았어요. 근데 요 조끼가 이제 요럴 때 입으시면은 딱일 것 같아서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여기다가 여기 요런 디자인이에요. 요 조끼가 여기다 제가 요 스카프를 이렇게 한 건데, 요 스카프도 저희 핑크색, 요 그린, 빨강 칼라 세 가지 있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고요. 이제 스카프가 제철을 발휘할 그런 때입니다. 그리고 여기 저 조끼가 칼라가 카키. 요게 지금 약간 브라운이에요.
아이, 저
브라운 베이지, 그 다음에 여기 검정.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요거 몇 분이 주문했는데 회색을 주문하셨는데 회색이 지금 물건이 저희가 주문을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곧 나오면 보내드릴 거예요. 저기 안양 계신 분 제가 물건 나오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카키색, 요거 브라운에 가까운 베이지, 그 다음에 요 검정. 근데 요게 느낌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고 입었을 때 아무데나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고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그래서 요거는 입어보시고 다 좋아라 하시는 그런 조끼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요 바지 같은 경우는 모직 바지. 저희 집에서 무난하게 나가는 모직 바지인데 이 바지가 통이, 제가 항상 얘기지만 통이 커요. 요렇게 넓어요. 얘는 이렇게 뒤에는 민자고 앞에는 요 포켓이 주머니예요. 요거는 근데 요게 안에 이렇게 안감이 돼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입었을 때 뭐 까칠하거나 그런 불편함이 없이 그렇게 잘 나온 바지인데 얘는 통이 크니까 요 통을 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걸 주문하시고 큰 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요 통바지 주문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통이 조금 많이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칼라는 요게 카키하고 밤색이 두 개가 나오는데 밤색보다는 우리 같은 경우는 카키가 더 많이 나가더라고요. 제가 요걸 많이 보여드려서 그런지. 저희 요거 몽콜 잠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잠바인데 얘는 구스예요. 근데 이제 너무 두꺼운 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얘를 구하, 얘를 구매하시면 딱이라고 제가 설명드리는 건데 칼라는 얘하고 검정하고 베이지 두 칼라 나오고요. 요건 이렇게 경량 패딩처럼 아주 얇진 않아요. 근데 경량 느낌인데 요게 적당한 두께감이라서 밖에 나가면 방방해질 거예요. 여기 구스라서 요런 스타일로 나와 있고요. 뒤에는 요렇게 이렇게 뒤에 모자도 스타일이 이렇게 누벼져 있고 제가 이렇게 다 크게 점점 커지는 스타일로 누벼졌다고 요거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깨선이 이렇게 돼 있어서 편하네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어, 칠칠팔팔 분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육 분은 약간 크다 그럴 수 있는데 육십육 분이 이거 입어보고 가져가셨는데 그분은 할랑한 게 좋아서 저는 이런 게 좋다 그래서 여기를 끝을 아랫단을 좀 조이니까 여기 이렇게 조, 이렇게 요렇게 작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요걸 가져가시긴 했어요. 그런 분들도 있긴 해요. 사실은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겨울옷이라서 딱 맞는 거 싫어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요 바지, 저희 인기 있는 바지, 요 골덴 바지는 지금 색깔이 이 색하고 베이지하고 두 개거든요. 저희가. 근데 베이지가 접었을 때는 요렇게 나오고 제가 설명했죠. 접었을 땐 요렇게 나오고 열어 내렸을 때는 저기 요쪽 오른쪽처럼 이렇게 된다고 설명드렸고요. 요것도 핏은 굉장히 예뻐요, 입었을 때. 근데 요거는 칠십칠까지 밖에 안 돼요. 바지가 커 보이는데 크진 않고, 통이, 이 통이 바지 통이 넓은데 이 통이 넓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또 딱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제가 매번 얘기지만 너무 이렇게 큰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희 거 주문하시면 반품하시니까 주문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컬러가 이렇게 밤색, 베이지, 아이보리가 하나 더 추가가 돼 있어요. 근데 아이보리는 물건이 지금 주문 넣은 게 안 나와서 제가 못 보여드리고 매번 보여드렸으니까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 나오는데 일단 오늘은 두 가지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롱조끼를 제가 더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오늘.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날이 추워지니까 요거 제가 설명드렸죠. 요거만 입으셔도 되고, 어, 겉에 왜 코트 같은 거 입으실 때 안에 이너로 입으시고 많이 추울 때는 그렇게 속에다가 입어도 되게끔 그렇게 만든 아이예요. 얘는 뭐 예를 들어서 패딩 안에도 괜찮고, 요거는 마이 같은 거 자켓이나 롱코트 코트 있잖아요, 캐시미어. 그런데 안에다 입으시면 아주 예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뒤에가 허리를 조여주면 이렇게 되고, 폈을 때는 그냥 일자로 돼요. 안에 요 조이는 게 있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 이거 몇 분 주문하셔서 이제 오늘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고객님들 주문하신 분들은. 그리고 요게 요렇게 제가 설명했죠. 요거는 요 마무리 하나하나가 정말 완벽해서 제가 우리 고객님한테 드려도 정말 이거 너무 물건이 좋은 거예요 라고 설명해 드린다고. 끝단도 안에를 이렇게 여기를 놓았어요. 그래서 살짝 밑에를 뒤에서 봤을 때는 살짝 안으로 잡아줘요. 이렇게. 그래서 이쁘더라고 얘는. 요게 핏이 정말 핏 너무 잘 만드는 물건이에요. 요거 색깔이 검정하고 이렇게 컬러 두 개. 어떠세요? 컬러 요것도 너무 이쁘죠? 색깔이. 요거는 이거대로 검정 검정대로. 근데 이제 제일 무난하게 사실은 저희 고객님들은 검정을 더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 안에 후드티도 이렇게 요 니트 이렇게 마무리 요런 스타일로 해서 요게 니트티고, 요건 캐시미어예요. 그냥 이렇게 팔 요런 스타일이 있다고 제가 요거 버건디 색깔 좀 고급스럽죠? 음, 기본 스타일 요 속티는 이렇게 나와 있는 티입니다. 요 티도 파라, 요 조끼도 너무 예쁘고, 요 조끼하고 같이 나온 게 물건이 요게 지금 같은 집 물건이에요. 근데 제가 우리 고객님들한테 요것도 지난번에 요것도 몇 분이 가져가셨는데, 기본 스타일 오리털을 원하시면 요런 걸 입으셔야 돼. 엉덩이도 적당히 덮어주고 이렇게 후드도 딱 입고. 그래서 근데 요것도 뒤에 당겨줬을 때는 여기 허리를 딱 잡아주는 스타일이고요. 요게 지금. 그리고 요거는 제가 설명드렸죠. 요 하나하나가 디테일이 최고라고. 단추 하나하나도 라인도 그렇고 요런 라인 놓은 거 하면 요런 게 다 정말로 아주 멋지게 만들고 정말 물건 자체가 최고예요. 최고. 얘는 이렇게 요것도 칼라가 이렇게 요 짧은 것도 두 칼라 나오고 조끼도 이렇게 두 칼라 나오고, 요게 지금 칼라가 요것도 이렇게 두 칼라 나오는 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 안에 있는 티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 달라스 티, 우리 요거 핑크 색깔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주문하셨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안에 이너티로 입고 이제 앞으로 괜찮은 게 기모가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 요것도 티가 청바지나 뭐 어디 뭐 이런 골덴 바지 저희 뭐 바지 아무데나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겠죠. 얘도 칠십칠 반까지 밖에 안 됩니다. 사이즈는 큰 건 아니고, 얘도 지금 요, 요, 요 코트 요것도 점퍼 얘도 얘는 그냥 팔십팔까지 맞긴 하더라고요. 제가 걸쳐 보니까. 근데 제일 이쁜 거는 육육칠칠이겠죠. 요 스타일도 그냥 걸쳤을 때는 편하고 괜찮아요. 얘도 스타일이 얘랑 스타일은 비슷한데 이제 쟤는 점퍼고 얘는 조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가 앞에는 민자인데 뒤에가 이렇게 당겨줬을 때 쭉 당기면 더 날씬해지겠죠? 얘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아, 진짜 참 잘 만들었다 싶더라고요. 얘를 한번 제가 좀 많이 당겨 볼게요. 어떤 느낌이 나오나. 뒤에가 이렇게 뒤에가 보이시죠? 요런 스타일이 된다고. 뒤에가 앞에는 이렇게 검정색하고 칼라는 두 칼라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조끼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귀엽죠? 귀여워서 얘를 또 데리고 왔어요. 근데 요새 요 조끼는 요새같이 이제 앞으로 추워질 때 안에 속 조끼로 입으셔도 되고, 패딩 같은 거 얇은 패딩, 경량 패딩 같은 거 입으시잖아요. 그럼 그 위에 바깥에다가도 요새는 또 입으시더라고요. 밖에다 그냥 멋내기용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입으셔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칼라는 이렇게 카키랑 밤색 두 칼라 나오고요. 요거는 주머니네요. 전중, 전중이 있습니다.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게 지퍼가 이렇게 돼 있는데 안감이 요 폴리폴라스 원단이라서 굉장히 가볍고 따뜻해요. 요 밖에는 뽀글이 요 느낌으로 이렇게 놨고, 아 정말 너무 가볍고 요거 진짜 따뜻해. 제가 요 매장에서 한 번씩 입고 있는데 정말 따뜻해요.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칠십칠 반까지예요. 근데 제가 팔십팔이라 했잖아요. 근데 제가 입으니까 딱 맞더라고. 그냥 딱 맞고 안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는 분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약간 멋내기용으로 멋있게 입으시려면 육육칠칠이라고 보시면 얘도 될 것 같아요. 칼라가 밤색 너무 이쁘죠? 요렇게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디필 해놨는데 너무 이쁘네. 요 티, 요 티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 그 폴리폴라스 그 티라고, 그죠? 요렇게 돼 있는 거. 어, 똑같네. 얘랑 얘랑 여기가 주머니가. 요게 목선이 다른 것보다 약간 올록에 디자인을 해놔서 목이 이렇게 허해 보이질 않고 많이 보이질 않아서 괜찮고요. 요렇게 요 후드가 귀엽게 달려있고, 요 티는 끝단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깔끔해 보인다는 표현이 맞는 그런 티 같아요. 근데 얘도 사이즈 칠십칠까지 육육칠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티도 그리고 요 바지, 요 골덴 바지, 저희 요거 매번 보여드렸던 골덴 바지인데 어, 색깔을 제가 저기다가 하냐고 요 골덴 바지를 사실 오늘 입혔어요. 근데 여기 컬러가 밤색, 빨강, 검, 저, 초록, 저희가 이제 판매하던 게 초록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제 앞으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하니까 요 초록색 바지도 한번 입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고객님들. 안에가 이렇게 면으로 돼 있어요. 요거는 그래서 다른 일반 골덴 바지보다 조금 단가가 있었어요. 왜 비쌌냐면 그래서 요건 단가가 있는 거고 이렇게 돼 있는데 옷이 너무 크진 않고 적당히 커요, 얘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괜찮지 않을까 싶고. 이 골덴 바지 자수 있지? 응. 자수, 자수 나져 있는 거. 네. 이렇게 골덴 바지가 저희가 요 골덴 바지도 있었잖아요. 요거. 근데 요게 지금 아이보리 색깔이 지금 없고 얘도 초록도 나와 있어요. 근데 초록도 지금 없는데, 아, 저 디피돼 있나 보다. 근데 얘보다는 얘가 통이 조금 좁더라고, 대보니까. 그래서 제가 요 두 가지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얘는 통이 엄청 크고 여기 통도 넓어요. 근데 얘는 생각보다 얘보다는 통이 조금 좁아서 우리 고객님이 이걸 주문하셨는데 제가 이제 요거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밤색으로. 그러니까 너무 얘도 사실 통이 작은 건 아닌데 그나마 얘보다는 얘가 좀 작다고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얘는 얘대로, 저는 얘는 얘대로. 근데 골덴 바지 아니 이거 있지. 이거 다른 아니 이거 아, 이거 두 개 다 갖다 줘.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자수가 이렇게 귀엽게 나져 있어요. 황금으로, 황금손, 황금나무, 밤색의 황금나무예요. 자수가 나무 자수. 얘는 얘대로 이렇게 큰데 얘는 팔십팔도 가능해요. 쟤도 팔십팔이 입으셔도 돼요. 얘도. 근데 이제 육육칠칠 입으시면 할랑해서 예쁘다고 제가 항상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또 골덴 바지가 요게 지금 있고 저희가 또 골덴 바지가 하나가 더 있는 게 얘가 있어요. 이거 언니 소라색도 있는데 이거 그 옆에 없나? 봐봐. 얘도 또 우리 인기 짱인 바지야. 이렇게 여기 소라색까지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보면은. 근데 이제 지금 요것도 컬러가 초록, 핑크. 근데 얘는 제가 여기 요렇게 살짝 포인트가 있다고 설명드렸던 그 바지입니다. 근데 요거는 골덴 바지가 워싱이 돼 있어서 빨면 빨수록 색감이 더 예뻐지는 바지예요. 얘는. 그러니까 요거는 그런 거 감안하시고. 자수 있잖아 언니, 골덴 바지. 응, 그러니까 이거. 응. 요거는 스타일이 그렇게 민자면서 이렇게 나온 아이고, 또 골덴 바지 보여드린 게 하나 더 보여드리려는 게 요 바지예요. 요게 또 신상이 또 나왔더라고. 이렇게 자수가 이렇게 다 나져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예, 여인네들이 선글라스 쓰고서 이렇게 다 고양이도 있고 귀여운 고양이도 있고 스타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런 바지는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예요. 여기 보시면은 끈으로 조절이 가능해요. 쭉 당겨서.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작으신 분은 작으신 대로 헐랑하게 입고 크시 팔십팔 분도 그냥 팔십팔 분은 적당하게 맞게 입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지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바지 좋아해서 제가 이렇게 좀 큼지막한 바지만 자꾸 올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 핑크 왕, 왕단추 가디건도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했던 저 가디건입니다. 카키하고 두 칼라 나와 있고요. 사이즈는 저것도 오버핏으로 헐렁하게 입는 거니까 조금 헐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 밑에 신발 이렇게 진열해 놓은 거 있잖아요. 신발을 한 번 더 설명해 드릴 겁니다. 요 신발이 지난번에도 설명해 드렸지만 요게 지금 가죽이 수입 가죽이에요. 수입 가죽이고 요렇게 칼라가 어 밤색, 검정, 청색, 베이지 칼라가 이렇게 나오고, 요게 요렇게 구겼을 때도 요거는 이상이 없이 제자리로 돌아온다고 그렇게 가죽이 좋은 가죽이래요. 얘는. 그러니까 요런 스타일로 입으, 요거 신으시잖아요. 그리고 요 굽이 굉장히 편한 굽이야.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발이 하나도 불편함이 없고 굉장히 요거는 요거는 굽이 약간 요거 낮은 거는 요 굽이고, 우리 광주 계신 손님이 저 낮은 걸로 주문했나 보다 오늘. 제가 사진, 어, 요 낮은 걸로 주문했는데 요걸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우리 광주 계신 손님 요걸로. 또 요게 칼라가 네 칼라가 나오는데, 저희 바지 통바지잖아요. 통바지 같은 경우는 요런 앵글 부츠 신으시잖아요. 너무 예쁘죠. 그러면 거기에 딱 어울리니까 요렇게 어울리게 우리 고객님들 요거 신발도 주문해 보세요. 신발도 원단은 최고예요. 진짜 대한민국에서 최고 최고. 자, 요거는 자, 제가 자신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눈길 조심하시고 우리 고객님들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